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에클레시아들 반갑습니다. 선한오빠입니다. 오늘 9월 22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잠언 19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앞으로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잠언 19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9장은 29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저 선오빠가 세 가지 말씀으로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6절입니다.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니라. 아멘. 너그러운 사람 그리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친구라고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따라 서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친구로 찾아왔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친구라고 찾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을 때 은혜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이 되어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인데요. 21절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우리가 어떤 계획을 했을 때 그것을 이루기는 정말 쉽지 않죠. 그 가운데 돌발 상황도 있고 어떤 것을 했을 때 그게 맞을까 걱정, 두려움이 많은데요. 우리를 계획하시고 지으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길을 예비하시고 그 길로 여정 가운데 목표를 이루실 때에 완전히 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여호와께, 하나님께, 예수님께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놀랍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우리의 삶을 정말 주님께 내어놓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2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코로나를 사람들이 많이 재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재앙을 당하지 않게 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코로나 가운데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로나에서 자유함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정말 주님을 경외함으로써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잠언 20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